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? 들어가죠.
네.
두둑 들어가죠. 요것도 마찬가지. 요거는 좀 빨리 해야 돼. 쭉 당겨서 네, 들어가잖아요. 두둑 들어가죠.
야, 한 번 더 하지.
네.
아, 아까부터 아까부터 바꿔 싶어졌으니까.
앉아봐.
<laughs>
자, 여기서 이제 이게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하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서 쭉 익스텐션 시켜가지고 요 뼈를, 요 위에 뼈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밀듯이 하면 잘 들어가요. 봐봐. 이렇게 해서 들어가죠.
어.
들어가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잡아서 쭉 당긴 다음에 빨리 꺾어줘야 들어가요. 이렇게. 인상 쓰죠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얘. 얘는 이게 못해요. 여기에 어, scaphoid라는 것을 이렇게 해서 얘를 누르면 나오는 뼈가 요 뼈죠. 얘가 나와 있는 거예요. 나와 있는 걸 더 아프게 이렇게 하니까 이 동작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대서 요 손가락을 잡아요. 이렇게 요걸 세 개로 잡고 얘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공간을 만들고 얘를 눌러서 넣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하면 힘이 약하니까 내가 여기다 붙여야 돼. 붙여서 쭉 당기고 얘를 잡아서 당기면서 공간 만들고 얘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.
오.
이렇게 넣는 거예요.